세잔느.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. 전 원래 리안이랑 룸메이트에서 활동하고 있던 세진입니다. 근데 이제 룸메이트를 하차하고 나서 세잔느라는 이제 채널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랑 좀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왔는데, 제가 이 채널을 왜 만들었냐면 이제 디자이너도 되고 룸메이트도 하차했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그런 매개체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는데 제가 뭘 이제 올릴까 생각을 해봤거든요. 나의 일상, 이제 디자이너가 되니까 미용 시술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하쿠? 너무 우리 귀여운 하쿠도 올리고 싶고, 리안이와의 편한 그 브이로그 일상들, 그냥 되게 다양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싶은데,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이나 그런 걸로 달아주면 이제 제가 한번 그것도 진행해볼 생각도 있고, 그냥 여러분들이랑 제일 많이 가까워지고 싶어서 만든 것 같아요. 저를 많이 보여주고 싶어서 만든 이유도 있고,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힘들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좀 더 저한테 힘이 돼줬으면 좋겠어요. 저에게 힘이 되는 건 딱 하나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람 설정, 뭐 이 정도? 그 정도는 도와줄 수 있겠죠? 하여튼 이제 첫 영상인데 좀 많이 어색하네요. 근데 앞으로는 좀 더 이제 잘 찍을 수 있을 거예요. 계속 지켜봐 주시고, 이제 업로드할 날짜는 제가 차차 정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이제 제가 재미가 들리면 계속 찍겠죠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진둥이들 안녕. 그리고 아쿠도 안녕해.
편집해야겠다, 그거 하나. 재미가 들면.
아쿠도 안녕. 안녕 안녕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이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저는 이제 개인 채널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좀 더 룸메이트를 하차하고 나서 여러분들이랑 좀 더 소통하고 싶고, 제 일상이나 브이로그 아니면 이제 디자이너가 되니까 미용 시술 영상이라.